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가 전반기를 3위로 마무리 지었지만 김태형 감독은 여전히 야구에 목이 마른 모양새로 가을 야구를 넘어 한국 시리즈 우승까지도 바라고 있을 텐데요. 올 시즌이야말로 롯데의 가을 야구를 볼 수 있는 첫 기로 주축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지면서도 잇몸 야구로 버텨온 김태형호이기에 충분히 가을 야구를 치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아무래도 한 끗 차이가 있다는 것이 불안 요소로 평가되고 있고 롯데에는 3년 이상 주전으로 뛴 선수가 한 명도 없기에 얇디 얇았던 뎁스도 문제였습니다. 가장 큰 불안 요소는 프로 데뷔 이후 처음으로 풀타임 경기에 나서고 있는 유격수 전민재로 최근 들어 수비 실책이 커지면서 체력과 집중력 저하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물론 여전히 3할대의 타율을 자랑하고 있지만 풀타임을 처음 뛰는 전민재로서는 무더위를 지내면서 체력이 현저히 떨어지고 있는 모습으로 올 시즌 전민재는 전반기에 73경기에 나서며 타율 3할 4리 3홈런 25타점 OPS 0.731 출루율 3할 4푼 3리로 롯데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지난해 11월 잠잠하던 스토브리그 시장에 초대형 빅딜이 성사되면서 야구계가 출렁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 픽에 김민석이 있었고 두산에서는 신인왕 출신의 투수 정철원이 있었는데요. 네이밍으로만 본다면 김민석과 정철원의 트레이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지만 롯데에서는 내야 보강이 필요했기에 어찌 보면 롯데에서 필요한 선수만 콕콕 집어서 결과값을 만든 트레이드라고 볼 수 있었고 결과적으로 전민재 영입은 롯데에서도 선수에게도 최상이라는 평가였습니다. 올 시즌이 시작되고 경기를 치르면 치를수록 전민재의 방망이는 뜨거웠고 수비에서도 김태형 감독의 만족도를 높여주면서 롯데의 가려운 곳이었던 유격수 자리를 완벽하게 채워주면서 타격과 수비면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지난 4월 말 불의의 부상으로 쉬어가면서 이후 조금은 부진한 모습으로 2018년 두산베어스에 입단한 이후 지난 2024 시즌이 프로 데뷔 이후 처음으로 100경기를 소화한 시즌이었고 올 시즌 롯데로 트레이드 이적 이후 풀타임을 치르는 첫 시즌이었기에 부상은 안타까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KBO 리그 타율 1위를 달리고 있었기에 부상은 보는 이들마저 탄식을 자아냈는데요. 물론 최근 10경기에서의 타율은 2할 2푼 1리에 그치고 있지만 쳐줘야 할 때 쳐주는 알토란 같은 역할을 해주면서 타격 면에서는 크게 걱정이 안 되고 있지만 최근 들어 수비에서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아쉬움을 사고 있습니다. 2025 시즌의 전반기를 마친 현재 전민재의 실책은 73경기에서 13개로 롯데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유격수 포지션에서도 4위의 굴욕을 맛봤습니다. 그럼에도 김태형 감독은 첫 풀타임이라 느끼는 점이 많을 것이다. 앞으로 더 좋아질 것이라며 신뢰를 전하면서 트레이드 복덩이로 불리는 전민재를 감쌌는데요. 선수 본인 역시 체력적인 부분에서 떨어진다는 것을 느끼고 있고 체중도 상당히 빠졌다고 하며 프로 선수로서의 몸 관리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했기에 후반기 적절한 몸 관리와 체력 관리를 요하고 있습니다. 수비의 안정성만 보장된다면 내년에도 주전 유격수로 나설 것이 분명하지만 올 시즌이 끝난 뒤 펼쳐질 2026 FA 시장이 있기에 이 역시 선수에게는 불안 요소가 될 수도 있는데요. 롯데의 유격수 자리가 전민재로 완전히 고정되어 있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올 시즌이 끝난 뒤 FA 시장에서 확실한 유격수 영입은 고려해 볼 만한 상황으로 경험이 많지 않은 전민재이기에 자칫 잘못하다가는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유격수 자리에 베테랑이 안착한다면 전민재 역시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2026 시즌 FA 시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수가 기아타이거즈 박찬호로 지난해부터 롯데의 내야수비 불안정으로 인해 박찬호를 원하는 이들이 많아진 것도 사실이며 베테랑 수비형 유격수의 필요성은 꾸준하게 제기되어 왔기에 전민재의 체력적 한계를 확실하게 채워줄 퍼즐이라는 평가인데요. 물론 전민재가 잘해주고 있다고는 하지만 수비에서는 안정감 있는 박찬호 영입은 롯데에게는 절호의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 시즌 박찬호가 보여주고 있는 팀 내에서의 리더십과 안정적인 수비는 KBO 리그에서도 유일하다고 할 수 있으며 FA 로이드까지는 아니더라도 꾸준한 모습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기아타이거즈는 올 시즌이 끝나면 내부 FA 선수가 대거 쏟아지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을 할 수밖에 없으며 기아 구단 내부적으로 예상을 해보면 박찬호는 우선 협상 대상은 아니라는 것이 중론인데요. 기아는 지난해에도 내부 FA에 박하다는 말을 들을 정도였고 선택과 집중에 올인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떠나보낸 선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항간에 떠돌던 BFA 계약을 물론 이뤄지지 않을 것이 분명하고 우선 협상 대상이 이미 정해져 있는 것도 눈에 훤히 보이고 있기에 롯데로서는 절호의 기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난 FA 시장에서 유격수 심우준이 한화이글스와 4년 50억의 FA 계약을 체결했기에 박찬호의 가치는 그 이상이 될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아 구단에서 올 시즌 박찬호의 연봉을 4억 5천만 원으로 올리면서 FA로 이적할 시에 보상 규모를 올리는 것이 최선의 방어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유격수 박찬호를 원하는 구단이 롯데만 있을까요? 그렇지도 않기에 경쟁팀이 붙는다면 이 역시 골칫거리로 현재의 상황으로 유추해본다면 삼성과 NC, SSG에서도 유격수 depth가 얇은 편이기에 박찬호에게 베팅을 해볼 것이라 예상하고 있는데요. 롯데는 일명 유돈노가 차지하고 있는 샐러리캡이 있기에 지난 FA 시장에서도 큰 금액을 베팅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KBO 실행위원회 안건으로 샐러리캡에 대한 내용이 올라갔기에 완화 또는 폐지가 될 수도 있는 상황으로 구단의 투자 의지만 확실하다면 박찬호 영입이 무리는 아니라는 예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가장 큰 변수는 몸값으로 경쟁이 붙는다면 최소 60억까지도 치솟을 것이라는 평가이며 롯데의 영입 가능성은 열려있겠지만 지난 외부 FA 영입에서의 쓴맛을 본 롯데이기에 이 역시 고민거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후반기에 박찬호가 보여줄 경기력이 롯데 구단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